마지막 시간이네요. 네, 마지막 시간. 지목이 나와 있는데 지목, 토지를 주된 용도에 따라서 28개로 구분하는 것이 지목이죠. 지목. 이것도 요약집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지목. 요약집을 보시는데요. 앞쪽에 있겠죠. 네. 앞쪽에 12쪽에 있습니다. 12쪽. 12쪽에 있는데요. 11쪽에 있죠. 11쪽. 여기 지목의 설정의 원칙들이 나와 있는데, 원칙, 뭐 어려운 건 없죠. 네. 거기 6번은 보통 교재에는 소개하고 있지 않는 지목, 원칙이에요. 등록선의 원칙. 지적공부에 등록된 선과 후를 따져봐서 먼저 등록한 바에 따라 지목이 결정된다는 원칙을 등록선의 원칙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는 바닷가인데요. 여기는 밀물때, 여기는 썰물때, 여기는 토지와 바다의 경계는 어디입니까? 여기가 최대 만조위라고 불러요. 최대 만조위. 토지와 바다의 경계는 어디입니까? 네? 여기죠. 여기가 토지와 바다의 경계예요. 이때 이 부분을 뭐라고 부르냐면 갯벌이라고 불러요. 갯벌. 그 다음에 이 갯벌을 한자로 표현하면 간석지라고 부릅니다. 이 간석지는 지목이 뭐라고 했습니까? 네? 지목이 뭐예요? 바다죠. 네, 여기가 토지와 바다 아닙니까? 토지와 바다니까 토지와 바다의 경계이기 때문에 이쪽은 토지 지목이 있을 테고 이쪽은 바다라서 지목이 존재하지 않아요. 따라서 갯벌 간석지는 지목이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왜? 바다니까. 이거 되셨죠? 그렇죠. 여기에 제방을 쌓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제방을 쌓습니다. 그리고 여기 흙으로 메꿨어요. 그러면 이 제방은 지적공부의 제방으로 등록되겠죠. 그런데 1년 후에 여기 도로를 설치했다는 겁니다. 도로를 설치하면 여기는 지적공부에 등록되는 지목은 도로로 바꿔야 되느냐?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게 등록선의 원칙이에요. 지적공부에 등록된 선과 후를 따져봐서 먼저 등록한 바에 따라서 지목이 결정돼야 된다는 원칙, 등록선의 원칙이라고 부릅니다. 이거 요즘 자주 출제가 되니까 좀 기억해 두셔야 돼요. 등록선의 원칙. 그 다음에 7번에는 24개는 두 문자, 4개는 차문자죠. 맞습니까? 차문자 뭡니까? 차, 장, 천, 원. 그렇죠. 그리고 지목이 등록된 지적 공부는 총 4군데죠. 토지대장, 임야대장, 정식명칭, 지적도, 임야도, 부호. 부호는 24개는 두 문자, 4개는 차문자, 차문자는 차, 장, 천, 원. 그렇죠. 차, 주차장, 장, 공장용지, 천, 하천, 원, 유원지가 될 겁니다. 첫 번째 보시면 전과 답. 전과 답의 구별 기준은 뭐라고 그랬죠? 물을 상시적으로 이용하여. 그러면 이건 답. 물을 상시적으로 이용하지 않으면 전. 그렇죠. 그 다음에 거기 전에서 첫째 줄에 가수류는 제외한다 이렇게 돼 있죠. 가수류는 가수원과 관련이 되니까 이건 가수류는 전에서 제외를 해야 될 겁니다. 전과 답의 공통점도 있죠. 재배. 사람의 노동력이 투입되는 재배. 그렇죠. 가수원, 집단적 재배가 키워드라고 했죠. 집단 재배. 그 다음에 거기 다만 주거용 건축물의 부지는 대로 한다. 가수원에 포함시킬 수가 없어요. 이유는 주거용 건축물은 가수원의 필수시설물이 아닙니다. 필수시설물이 아니기 때문에 가수원 안에 포함시킬 수가 없어요. 별도의 지목, 대지가 될 겁니다. 이러한 논리가 세 개의 지목에서 나타난다고 했죠. 가수원, 그 다음에요 목장용지, 그리고 네, 묘지. 가수원과 목장용지 내 주거용 건축물의 부지, 묘지 내 관리를 위한 건축물의 부지, 이러한 건축물들은 요 세 개의 지목의 필수 시설물이 아닙니다. 그래서 별도의 지목 대로 결정을 해야 됩니다. 요거 이해가 되실까요? 네. 그 다음에 임야, 산림과 원야라는 지목이었죠. 산림은 매산자예요. 림은 숲을 임자. 이 산림에 해당되는 지목이 수림지, 죽림지입니다. 원야에 해당되는 지목이 자갈땅, 모래땅, 암석지, 황무지, 습지였어요. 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지목이 합쳐져서 임야가 된 겁니다. 산림과 원야가 합쳐져서 임야가 된 거예요. 여기서 자갈땅, 모래땅, 암석지 이런 데서 돌이나 흙을 파낼 수가 있죠. 여기서 돌이나 흙을 파낼 때는 원상회복시킨다고 했는데 기억나십니까? 하지만 잡종지에서 돌이나 흙을 파낼 때는 원상회복을 시킬 필요가 없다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광천지를 보시면 광은 광물, 천은 샘천자를 써요. 그래서 강물이 샘처럼 솟구치는 부지가 강천지인데 샘처럼 솟구치기 위해서는 액체이어야 되겠죠. 온수, 약수, 석유류 등이 강천지와 관련이 될 겁니다. 그런데 온수, 약수, 석유류 등을 일정한 장소로 운송하는 송수관, 송유관, 저장시설의 부지는 강천지에서 제외가 되죠. 이걸 포함시키면 강천지의 범위가 너무 넓어집니다. 따라서 이 송유관, 송수관 부지, 이건 보통 잡종지가 되고요. 저장시설의 부지는 창고용지가 될 겁니다. 제외된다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 염전, 바닷물을 끌어들여 소금을 채취하기 위하여 조성된 토지, 이에 접속된 제염장. 제는 만들 제자고 염은 소금 염자예요. 장은 장소란 뜻이죠. 소금을 만드는 장소. 이게 염전이 될 겁니다. 다만 천일제염 방식으로 하지 않고 동력으로 바닷물을 끌어들여 소금을 제조한다면 이는 염전에서 제외가 돼요. 이는 공장용지가 될 겁니다. 그렇겠죠? 그래서 소금이 천일제염 방식으로 만들어질 때 그 부지만 염전이 돼요. 천일제염 방식이라는 것은 천, 하늘천, 일, 태양이란 뜻이에요. 하늘에서 바닷물을 내려쪄서 수분을 증발시키면 그 밑에 소금이 남겠죠. 이게 이런 식으로 소금을 만드는 방식이 천일제염 방식이라고 얘기할 겁니다. 대지는 주거, 사무실, 점포, 문화시설, 이걸 암기하시라고 했죠. 영구적 건축물 중 주거, 사무실, 점포, 문화시설. 주거, 사무실, 점포, 문화시설 암기가 되셔야 될 테고요. 그 다음에 택지 조성공사가 준공된 토지. 택지는 주택지가 되겠죠. 따라서 이건 대지가 될 겁니다. 공장용지, 여기서 3번을 기억하셔야 되는데 의료시설 등 부속시설물의 부지도 공장용지 안에 포함이 됩니다. 원래 의료시설물 부지는 대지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의 의료시설물은 별도의 지목 대가 아니라 공장용지 안에 포함시킵니다. 이유는요, 필수시설물로 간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고가 자주 발생하니까. 학교용지 읽어보시면 될 테고, 주차장, 거기서 다음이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시설의 부지는 제외한다 이렇게 돼 있죠. 노상주차장, 이건 아마도 도로가 되겠죠. 부설주차장, 가로를 보니까 시설물 부지 인근에 설치된 부설주차장은 제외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제외의 제외니까 이는 뭐가 되는 겁니까? 주차장이 될 겁니다. 하지만 시설물 부지 안에 설치된 부설주차장은 주차장이 아니라 시설물의 지목에 따라서 결정되겠죠. 박물관 안에 설치된 부설주차장은 뭐겠습니까? 대지, 문화시설이니까. 그 다음에 종합운동장 안에 설치된 부설주차장은 뭐가 되겠습니까? 체육용지. 그렇죠. 백화점 안에 설치된 부설주차장은 뭐겠습니까? 판매시설이니까 대지 안에 포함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판매 등의 목적으로 설치된 물류장, 야외 전시장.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니까 기억해 두셔야 되는데, 자동차 판매 등의 목적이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점포에 해당되겠죠. 따라서 대지일 가능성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옆에 보시면 물류장, 야외 전시장이라는 표현이 있죠. 점포에 해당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대지가 아닙니다. 대지가 가장 유사할 텐데 대지가 아니라면 뭐겠습니까? 잡종지. 잡종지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주유소용지, 주유소용지. 거기 주유소용지가 되기 위해선 판매와 관련이 되어 있어야 되죠. 이게 키워드예요. 판매. 그리고 저유소 원유 저장소는 주유소에서 기름을 팔기 위해서 보관하는 곳이죠. 이건 판매와 관련이 되어 있어서 주유소용지 안에 포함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거기 위에 보니까 다만 자동차, 선박, 기차 등의 제작, 정비 공장 안에 설치된 급유, 송유시설 등의 부지는 주유소에서 제외된다. 왜요? 판매와 관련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급유, 송유시설 등의 부지는 뭐겠습니까? 가장 유사한 건 광천지가 될 텐데 광천지에서 제외한다고 했죠. 따라서 이는 잡종지예요. 잡종지. 원칙은 잡종지가 될 텐데 공장 안에 설치가 됐죠. 공장 용지 안에 설치가 됐으니까 이건 잡종지가 아니라 뭐겠습니까? 공장 용지 안에 포함이 될 겁니다. 참고용지 읽어보시고요. 참고용지에서 키워드는 독립적 설치. 이게 키워드예요. 그러면 가수원 안에 설치된